트로트 가수 영탁이 트로트 전성시대 프로그램의 6월 두 번째 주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눈부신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성과는 영탁이 같은 분야의 인기 가수인 이찬원과 손태진을 이어 최고의 자리에 오른 것으로 그의 지속적인 인기와 음악적 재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영탁은 이번 트로트 전성시대에서 그의 히트곡들과 감동적인 무대 매너로 큰 사랑을 받으며 1위에 올랐습니다. 그의 노래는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감동을 주며 특히 트로트 음악의 전통적인 매력과 현대적인 감성을 잘 결합시킨 것이 주효했습니다. 영탁의 1위 달성은 이찬원과 손태진 같은 다른 인기 트로트 가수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찬원과 손태진 역시 각각의 독특한 스타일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팬들의 큰 지지를 받고 있으며 이들 모두가 상위권을 차지하며 트로트 음악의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영탁의 이번 1위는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와 사랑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공연마다 팬들은 뜨거운 응원을 보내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영탁의 음악과 무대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그의 인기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영탁의 트로트 전성시대 6월 2회차 1위는 그가 트로트 장르에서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